정보화 시대를 살아가는 힘. 안녕하세요. 커먼센스입니다. 커먼센스에서는 센스 있는 지식인이 되기 위한 최신 정보를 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support 부탁드립니다.
세계 최대 동영상 공유 사이트인 유튜브가 어린이가 나오는 모든 동영상에 댓글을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Um, if, if you take one thing away from this, it's that if you have small children, keep them the hell away from YouTube, right?
유튜브는 이미 지난주부터 수천만 건의 동영상에서 댓글을 차단하고 있다. 이러한 조치는 최근 유튜브가 소아성애자의 선정적 동영상 공유에 이용되고 있다는 논란이 나온 데 따른 조치다. 유튜브의 추천 알고리즘은 소아성애자들의 연결점을 만들어주고 코멘트를 통한 아동 포르노그래피 확산을 부추긴다는 비판을 받아왔다. 또한 어린이 컨텐츠들의 추천 목록에 소아성애자들의 선정적인 영상이 포함되는 등의 문제점이 제기되어 왔다. 실제로 논란이 커지자 지난주 네슬레나 에이티앤티, 인기 온라인 게임 포트나이트의 제조사 에픽게임스 같은 광고주가 유튜브에서 광고를 철회하기도 했다. 이는 실제로 유튜브의 수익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현상이므로 유튜브로서는 그 심각성을 인지하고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인다. 일부 어린이가 나오는 동영상 채널의 경우 댓글을 허용하지만 이를 유튜브에 알려야 하며 동시에 유튜브가 제공하는 감시 도구에 따라 댓글을 적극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한다는 전제가 붙는다. 하지만 유튜브의 이러한 조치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수전 워치츠키 유튜브 씨이오는 이런 우려를 인식하고 있다며 어린 아이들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적었다. 유튜브는 블로그 포스트를 통해 이러한 작업이 몇 달 걸릴 것이라며 이미 지난주부터 수천만 건의 동영상에서 댓글을 차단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어 부적절한 댓글을 두 배 이상 식별하고 삭제하는 시스템을 갖춘 업데이트 버전을 배포했다고 덧붙였다. 한편 유튜브의 댓글 차단 정책이 알려지자 환영과 우려가 엇갈리고 있다. 그동안 지난해 말 악성 댓글을 공개한 어린이 유튜버 띠예의 사례를 예로 들면서 아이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댓글을 방지할 수 있는 정책이 나온 것은 다행이라는 의견이 적지 않다. 그러나 댓글을 전면 차단하는 방식으로 공감대를 형성하는 공간까지 막아버리는 것이 옳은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도 있다. 또한 일부 크리에이터들은 댓글 차단이 그들의 채널의 성장 및 수익에 악영향을 미칠까 우려하는 반응이다.
Comments are great because you, you, you find new viewers there, you get feedback from viewers. It's really, it's very valuable for, for, for creators, and YouTube has to balance. It needs all these creators to create content for YouTube, basically. So it, it is a very big deal that they're getting rid of some of the comments at least.
선정적인 내용의 콘텐츠가 공유되는 것은 사실 유튜브 플랫폼에 국한되어 다루어질 차원의 문제는 아니다. 인터넷이라는 거대 플랫폼에서 우리는 검색하는 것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 문제가 될 만한 정보를 보았을 때 레포트하는 것이지 않을까?